사실 이제 구축 아파트를 보다 보면은 싱크대가 대부분 이제 디귿자거나 어, 니은자인 형태가 많거든요. 어, 이번 현장도 그랬었는데 이렇게 십일자 구조로 어, 레이아웃을 변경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훨씬 주방을 효율적으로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특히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설비공사 없이 제가 대면형 구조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드는 설비공사 비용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 현장을 차례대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우드앤 화이트 컨셉으로 진행이 된 현장이고 공사기간은 약 오 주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현관에는 벽면에 탄성코트가 지고에 시공이 돼 있었고 천장은 이렇게 좀 촌스러운, 어, 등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것들을 다 철거를 한 후 벽면에는 기존의 탄성코트보다는 필름이 훨씬 유지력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름으로 이번 현장을, 어, 현관 쪽은 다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장 이제 조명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렇게 직부등, 촌스러운 직부등 형태였다면은 삼 인치 다운라이트로, 어, 작업을 해드렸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벽면이 탄성 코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때가 많이 타는 그런 자재거든요. 그래서 아, 현관은 좀 때 타면 좀 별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현관이 넓은 구조에는 목 작업을 하고, 어, 제가 했던 것처럼 필름 마감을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어, 기존 구조는 사실 뭐 구조 변경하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진 않고, 어, 기존 신발장을 철거를 한 후에, 어, 새로 이제 신발장을 신설을 해드렸습니다. 어, 신발장 맞은편에는 이렇게 거울도 하나 달아드렸고요. 음, 확실히 그 전보다는 좀 더 깔끔한 현관과 전실을 가질 수 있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동그라미 친 이 부분, 어, 현관 타일을 단내림을 통해서 좀 더 신발을 벗고 들어갈 때 좀 더 편하게, 어, 하실 수 있도록 연출을 시켜드렸거든요. 단내림을 하나 안 하나 가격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 단내림 할 때, 어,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시면 복도에 기존에 정말 불필요한 몰딩들이 여긴 정말 많았거든요. 구축 아파트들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어, 그런 거를 다 철거를 한 후에, 어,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복도가 아무래도 여긴 좀 긴, 어, 구조였기 때문에 라인 조명을 통해서 조금 더 디자인 포인트를 줬고요. 어, 확실히 몰딩들이 정말 많았죠. 근데 이렇게 불필요한 몰딩들만 제거해도 요즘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미니멀한 분위기를 연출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몰딩들을 최대한 제거를, 어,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물론 그렇다고 뭐 도배 갑자기 무몰딩 해야 되나요? 라는 이렇게 질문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도배를 무몰딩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왜냐면 인건비가 일단 훨씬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대신에 제가 맨날 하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몰딩 사용하시면 돼요. 예. 그래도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만 해도, 어, 무몰딩 굳이 안 하더라도 좀 더 가성비 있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공간 자체를. 그러니까 한번, 어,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루시에어라는 실링 팬도 하나 설치를 했고요. 루시에어라는 이 실링 팬은, 어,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어, 훨씬 더 깔끔해진 모습이죠. 어, 아트 월 쪽에는 고객님이 이제 융스위치를 하나 사오셔가지고 이렇게 융스위치도 하나 설치를 해드렸고요. 직접 사오셨습니다, 고객님이. 그리고, 어, 아트 월 반대편 쪽을 한번 보면은 아트 월 반대편 쪽에도 불필요한 몰딩 가벽들이 있었죠. 이거를 철거를 하다 보니까 훨씬 더 공간을, 어, 다채로 좀 더 공간감을 연출을 시킬 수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 좀 하이라이트인 주방을 한번 설명을 드린 텐데, 주방은 기존에 이제 디귿자 구조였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공간의 효율성이 정말 떨어지거든요. 특히 디귿자는. 그래서 그것들을 다 철거를 하고, 아, 어떻게 하면 설비공사하면 또 비용이 많이 드니까 설비공사 없이 어떻게 하면 십일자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고민 고민을 한 결과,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설비공사 없이 대면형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래야 돈이 적게 들잖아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우드 앤 화이트 컨셉이다 보니까, 어, 싱크대는 우드로 이제, 어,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제가 우드 앤 화이트 컨셉을 잡을 때는 우드가 정말, 우드 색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드의 tone and manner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같은 공사 비용을 써도 촌스러운 인테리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번 현장은 어, 제가 어떻게 적용을 시켰냐면은, 아무래도 주방이 좀 가-, 닫혀져 있는 형태였잖아요. 그러니까 바닥보다 싱크대가 좀 더 한 톤 더 좀 더 무겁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싱크대에 좀 더 눈이 가거든요, 사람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싱크대가 훨씬 더 이쁜, 이쁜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예. 특히 대면형 구조니까. 예. 그러니까 이 tone and manner를 잡을 때는 머리를 잘 써야 돼요. 뭐 자재를 비싼 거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비싼 거 쓰면 좋은데, 예. 아무튼 그렇고, 어, 이제, 어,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키친픽 냉장고를 사오셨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간격이 최대한 최소화시켜서, 어, 냉장고장을 설계를 해드렸고요.
어, 이제 아일랜드 안쪽을 보시면은, 어, 밥통장도 하나 설치를 해드렸어요. 아무래도 밥통장이나 이런 좀 뭐 전자레인지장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안쪽으로 해서 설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좀 더, 어, 바깥에서 주방을 봤을 때 좀 더 깨끗해 보이잖아요. 벽을 제가 지금 두드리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 옹벽이라는 뜻입니다. 어, 만약에 이 벽이 가벽이었다면 저는 무조건 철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어, 가끔 이런 평수에 이제 이렇게 옹벽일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옹벽을 활용해서, 어, 싱크대 설계를 해야 됩니다. 다시, 어, 거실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설명을 안 드렸는데, 어, 아트월에 티비 반매립까지 적용을 시켜가지고, 어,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기존에 이제 몰딩이 많았던, 어, 거실인데 이렇게 깔끔히, 어, 완성이 됐습니다. 라인 조명이 있으니까 조금 더 공간이 길어 보이는 효과는 있긴 해요. 그리고 이미지월 쪽에는 이렇게 하부장을 통해서 좀 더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문틀은 구 밀리미터 문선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몰딩들이 다 작은 걸 사용을 하는데 문틀이 갑자기 두꺼 막, 두꺼운 막 사, 오 센티미터짜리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완전 분위기를 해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시공을 했고요. 음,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안방을 들어가 보게 되면은, 음, 보면 무몰딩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근데 아까 제가 무몰딩은 비싸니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가구는 제외예요. 뭐 가구는 무몰딩을 하나 안 하나 가구 그 가격이 똑같거든요. 뭐 싱크대, 붙박이장, 뭐 신발장 이런 가구 종류들은 무몰딩을 하나 안 하나 가격이 똑같으니까 현장 여건이 만약에 무몰딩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무몰딩 하셔야 돼요. 이거는 예, 정말 가성비입니다. 이건 왜 가격이 똑같으니까 무몰딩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안쪽, 어, 이제 드레스룸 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어, 반절은 좀 오픈된 형태의 붙박이장으로 설계를 해드렸어요. 어, 고객님께서 직접 이거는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제가 붙박이장을, 어, 커스터마이징 한 거거든요. 이렇게, 어, 물론 붙박이장 일반적인 것을 편하시다라고 하면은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좀 커스터마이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는 다 이렇게 서랍이 들어갔고요. 어, 물론 서랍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은 일반 붙박이장보다는 약간 추가가 됩니다. 어, 이건 다, 자, 다 잘 아실 거예요. 서랍이 많으면은 좀 추가가 되거든요. 모든 인테리어가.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에는 이렇게 화장대까지, 어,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안방 이제 화장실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화장실은 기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전형적인 구축 아파트의 화장실이었습니다. 근데, 어, 삼백에 육백각 가장 기본 타일로 해서 이렇게 완성을 시킨 이제 화장실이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상담을 할 때 육백에 육백각 타일을 하시고 싶어 하세요. 근데 육백에 육백각 타일은 시공비가 이제 삼백에 육백각보다 최소 두 배부터 이 점 오 배, 많게는 세 배까지 가는 그런, 어, 시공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물론 예산이 많으면 육백에 육백각 타일하면 좋습니다. 대신에, 어, 삼백에 육백각 했는데 좀 촌스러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도 계산을 저는 최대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호텔스러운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좀 전에 설명을 안 드렸는데 그 욕조 옆면, 욕조 옆면도 타일을 다 붙여가지고, 어, 좀 더 그래도 고급스럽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밖으로 나가 보시게 되시면은 다시 거실로 나가 볼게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이제 형태를, 아, 확실히 기존에 있던 아파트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공간으로, 어, 변했다는 거는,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음, 중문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원슬라이딩 자동 중문을 설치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어, 엘엑스 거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거실 화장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가성비 있는 삼백에 육백각 타일을 사용을 해서, 어, 완성을 한 현장입니다. 대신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간접등, 조도를 최대한, 조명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일반적인 화장실 분위기가 안 나도록 최대한 연출을 시켰고요. 그리고 조명이 좀 더 가성비니까, 어, 조명 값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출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우드 앤 화이트 컨셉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까지 그 우드 앤 화이트라는 따뜻한 분위기가 연결될 수 있도록 화장실 타일도 베이지 톤의 타일을 선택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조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명도 일반 백색 조명 말고 주백색과 전구색을 활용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화장실이 좀 더 따뜻한 분위기가 나죠. 뭐 예를 들어서 주백색 쓴다고 뭐 밝은 백색 쓴다고 뭐 조명 가격이 달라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성비 인테리어를 할 때는 조명 색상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나가 볼게요. 어, 나가서 이제 한 방들을, 어, 짧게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들은 사실 방, 여-, 예산이 여유가 되면은 방까지 막 고급스럽게 하면 좋죠. 근데 방은 요즘은 침실의 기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최대한 가성비 있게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현장도 마찬가지로, 어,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드리고, 그 다음, 어, 몰딩은 당연히 작은 거 쓰고, 그 다음 이렇게 깔끔하게, 어, 완성을 시켰습니다. 음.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제 아까 봤던 복도가 나오죠. 음. 아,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이번 영상은 마무리가 됐네요. 아, 제가 하나 이제 꿀팁들을, 꿀팁을 알려드릴 텐데, 구축 아파트 매매할 때 보통 발코니에 막 곰팡이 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번 현장도 그랬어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곰팡이가 많았었는데 저희가 다 곰팡이를 지우고 이렇게 탄소코트를 시공을 했습니다. 간혹 이제 뭐 곰팡이 그냥 놔두고 뭐 탄소코트 뿌려버린다라는 업체들도 막 있다고 막 상담을 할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고객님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러진 않고 그건 좀 그죠. 어떻게 하냐면은, 아, 락스로 저희가 다 청소합니다. 네, 방법이 없어요. 이 곰팡이 핀 거는 그냥 락스로 다 청소하는 게 정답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을 시켰고요. 어, 이제 전체적으로 이번 현장 이제 사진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대면형 구조를 할 때 무조건 설비 공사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설비 공사를 하면은 일단 비용이 올라가니까 그 공간에 맞는 최적화된 레이아웃을 뽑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물론 예산이 맞으면 막 설비 공사 막 해가지고 막 대면형 구조 만들고 이쁘게 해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예산 내에서 가장 합리적인 인테리어를 하는 게 가장 좋잖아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짜리 인테리어면 한 천삼백만 원짜리 인테리어로 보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접근을 저는 보통 하는데, 음, 일단은 가성비 있게 인테리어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네, 그렇고요. 어, 그렇게 이제 다양한 레이아웃이 나오려면은 무조건 견적 많이 받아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 가끔 이제 전화로, 아, 뭐 삼십사 평 인테리어 하면 얼마예요? 보통으로 하면 얼마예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직접 오셔가지고 상담 직접 받아보시고, 특히 여러 업체에서 견적 받아보시고, 그렇게 해야 돈 작은 돈 아니니까 사실 큰 돈 쓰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견적 많이 받는다고 비용이 많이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최대한 견적 많이 받아보세요. 어, 그리고, 어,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어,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고, 꼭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네, 그럼 가겠습니다.